불 켰어, 유준이?
엄마.
공룡인데, 유준아? 응,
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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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까.
응. 그거 뭐야, 유준아?
아기 아기.
어, 아뜨는 여기 없는데?
아기.
응.
아기.
책은 왜 때리는겨? 그거 다시 윤서맘이 해서, 해서 어제 보냈더라고요. 아, 거의 뭐 우렁각시 아닙니까? 잘 먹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유준이 맘마 맛있게 먹네.
아?
맘미 티티.
아니야, 유준아, 이거 먹어야지. 유준아, 이거 먹어봐. 아니야, 유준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음, 이거 진짜 맛있네, 유준아. 먹어봐봐.
아니야, 아니야.
유준 다 먹었어? 밥 안 먹을 거야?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아빠. 이.
음, 아빠랑 좀 누워 있... 어, 유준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이야, 나 맞아서. <laughs> 목태 왔다, 목태. 목태.
우리.
음, 목태 하품하지, 유준아. 둘이 뭐하는 거야? 응. 목태, 너 식빵이 온대. 너 식빵이랑 잘 지낼 수 있어?
시박.
어, 식빵, 식빵이 온대, 유준아. 목태 꼬리털이지, 꼬리털. 에이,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현주랑 지우가 광명역에 내려서 저희 집으로 오고 있다네요. 식빵이 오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데리고 산책 가려고요.
예? 유준아, 맘마 맛있게 먹었어?
아빠.
아빠랑 맘마 먹었어? 어? 일로 와. 유준이 잡으러 잡으러 갔어, 잡으러 갔어, 잡으러 갔어. 유준이 안녕. 유준아, 일로 와. 유준아.
난리 났네 그냥.
이거 뭐야?
아니야.
짜잔, 이거 뭐야?
와, 귀여워.
유준아.
우와.
유준아, 사자 가방인데. 음, 가방인데.
사자 가방인데.
사자.
싫어? 빼줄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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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는 이 고기를 먹, 먹겠습니다.
잘 먹는다.
음.
따, 따,
응.
또?
근데 씻어야 되나?
콩고, 콩고, 콩고.
씻어도 안 나가잖아.
아, 큰 거 줘?
양파 달란 것 같은데?
눈이 거기 있는데? 아, 양파?
양파 맛있나 봐.
응. 오빠 유준이 구운 양파 잘 먹는다.
야빠.
양파. 냠냠 치치.
냠냠치치랑 못 알아듣고 잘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쟤 졸리다.
우와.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어, 반짝반짝거린다, 유준아.
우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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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캐릭터 같은 거 막 넣어줬네.
오. 키가 너무 작아. <laughs> 이거 완전 애완, 애완요요, 아이가 애완요요.
한동안 저것만 끌고 다니겠네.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일로 와.
아니야.
맞아.
지금 유준이가 한 시간째 잠투정. 이렇게 우는 거 진짜 좀 간만이네.
갑니다. 슈.
어, 먹태도 와. 어, 그렇지. 유준이 하고 싶은 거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차야, 차? 어, 이거 하고 싶었어?
아, 그거? 기차놀이 하고 싶었구나, 유준이가.
아, 우와.
삐까, 삐까.
어, 삐까, 삐까.
어, 삐까 삐까. <laughs> 이건 아빠 차가 유준이를 타고 올라가네.
유준이 삐뽀, 삐뽀.
슈.
슈.
이야.
슈.
이야, 두 시간 만에 웃는 유준이. 꾸꾸꾸꾸.
우와.
우와.
엄마, 엄마.
음. 저기 저거 꺼내줘? 저기 뭐가 있어?
봐야지.
꺼냈다.
봐야지.
어, 저것도 꺼내줘? 파란색? 유준아, 그거 놀고 있어. 아빠, 아빠 화장실 갔다 올게.
엄마, 엄마.
짠, 유준이 맘마.
유준이 오늘 식단은 이모들이 해준 겁니다.
기,
요거는 윤서 엄마가 해준 거고, 요거는 연우 엄마가 싸준 거예요. 이거 연우 집 가서 먹었던 거.
기양,
지혜 옆에 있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기양.
응, 지유 이모 해야지. 지아가 아니라.
엄마.
뭐 이렇게 다 팀에서 만들고 있습니까?
난장판이다, 난장판.
지금?
아니, 내가 냄비를 너무 작은 거 썼어.
확실히 요알못이긴 하네.
요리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근데 나 맛있을 끼야.
맛있어 보인다, 지금.
내가 해도 맛있더라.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짠 해주세요.
오, 뚜껑까지 닫아?
짠! 와.
기야.
지아도 짜네? 자,
아, 니 이름 좋겠다, 부르기 쉬워서.
미키키.
<laughs> 아주 교육이 잘 됐구만.
잘 먹었습니다.
우와.
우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다시 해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laughs> 엄마는 왜 크게 말하니? 아빠는 언니가 못 듣게 작게 말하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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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안 듣고 있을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먹고 싶은 유준.
마마, 마마, 마마.
몸 아니야, 몸 아니야.
빵빵.
음. 오, 에이에스엠알. 음, 진짜 맛있게 먹는다.
소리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음. 오빠, 칭.
아 예뻐.
오빠. 아 예뻐.
네, 유준이랑 다 같이 산책 나왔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똑같냐 둘이? 지금 강아지 때문에 뛰고 있는데 이 모양 이 모양 하면서 쫓아가는 <laughs> 유준이.
뛰어, 뛰어.
어이 춥다.
와 진짜 추워요. 쫓겨난 유준이 지금 걸어오고 있다.
어, 어, 삐, 삐, 삐.
삐.
어디?
비행기 어디 있어? 없는데?
와 저거 아니야 저거 가네.
비행기가 있어?
뛰어, 뛰어, 뛰어.
지우야. 유준 아빠 보러 갈까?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빠 안 볼 거야?
엄마.
안 봐? <laughs> 안 봐?
조유준! 먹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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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유준아, 볼 빨개진 거 봐라, 이거.
집에 들어갈까?
아니야.
유준이 목욕하고 있어요. 따뜻한 물에.
미, 미.
E 해봐, 유준이. E. 유준아, 이거는 H 해봐.
이.
Y
월.
S.
하이.
유준아, 얘는 Q. 한번 봅시다.
이모, 이모. 이모라 해야 되나? 이모 하다가 안 되니까.
군것질만 안 하면 다이어트 될 것 같은데. 나도 그건 알고 있다.
지금 이거 똑같어요, 지금. 아니, 탄수화물을 안 먹고 초콜릿 먹는 건 뭐냐고. 차라리 탄수화물 먹어.
언니는 당 중독이다, 당 중독.
원래?
그런 거 같다.
아버지 닮았어요.
차 타가지고 내가 운전하고 혜주 조수석에 앉았는데 아, 뭐 과자 누가 먹었냐고, 과자 부스러기 많이 누가 먹었냐고. 아버님이 드셨지. 그 교환 갔다가. 근데 웃긴 게 아버님이 과자를 들고 다니지 않잖아.
<laughs>
자기가 조수석 옆에다 과자 꽂아놓은 거를 아버님이 어?
아, 아버지 먹었어요?
과자가 있네? 이러면서.
그날 아침에도 과자 먹고 올라왔어요.
아버지 진짜 군것질 좋아한다.
아버지 차에 과자 구매해놓거든요.
아, 그 여보가 여보가 아버님.
락앤락도 구워가지고
아, 진짜로?
어.
통에 넣어놔. 그 밀카에서 보내준 것도 아버지가 거의 다 먹었다는데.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많이 보내지 말걸.
그게 뭐야? 뭐
초콜릿.
몸에 안 좋은데.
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아, 지네 집 안방이네 이거. 아까 코 고는데 나 안방에 누구 남자 자는 줄 알았잖아.
나도.
그러니까.
먹태 지금 기분 좋은 것 같은데?
기분 좋지. 쓰다듬어 주는데.
약간 튀어나와 있대. 그런 거 저거 싫대. 싫어서 디자인인데. 그냥 기본 디자인인데 아버지. 그걸 다 하는 것 같은데. 응. 근데 선생님 뭐 해보라고 이러면 할인 진짜 많이 해줘.
음, 내가 알아.
아, 진짜? 할부에서 근데.
먹태 잘 잤니? 유준아, 어, 식빵아 잘 잤니?
조유준, 잘 잤어?
네, 해야지. 너 왜 지우 이모한테만 인사해줘?
그러니까 나한테 인사 안 해?
어?
유준아, 엄마랑 잘 갔다 와.
식빵이 눈치, 아니, 먹태 눈치 본다. 식빵이가 냄새 맡으니까.
먹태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 식빵이 앞에서.
약간 쫄아 있는데? 약간 이렇게 하던데?
어.
자는 건 진짜 더 사람 같던데요.
아이 예뻐. 가자. 제이랑 같이 가자.
저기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어저, 어저, 어저.
오, 버섯 가지고 놀자.
노.
오, 여기 뭐가 있지? 옳지. 애벌레 잡았네. 아, 그렇지. 우와, 보라색 애벌레 잡았네.
티야, 티야, 뭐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안아줘야지.
엄마 아니야?
엄마 안아.
지우 이모인데?
안녕.
이거 누구야, 이거는? 엄마 여기 있지?
유준아, 안녕.
하지.
할지도 있어?
할아버지도 바꿔달라는데?
저기, 유진아, 할아버지 아프다.
할아버지지?
아야 한다.
할아버지 호해줘.
할아버지 호해줘.
잘 놀고 있나?
할아버지 아프지 마요.
네, 해야지. 차.
차, 차랑 놀고 있었어.
유진아, 다음에 안 보자.
할아버지 안녕.
할아버지, 하, 할미?
할머니, 할머니.
할미 보여달래.
손 뽀뽀. 뽀뽀. 할머니 끊었다.
아부.
하플? 하플이면 전화를 안 받는데 지금?
아부야. 아부다.
팔 걷어. 이쪽도.
와, 유준이가 좋아하는 쪽갈비네.
신이네.
어.
엄마.
음, 맛있지?
예.
뜯어. 뜯어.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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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뭐라는 거야? 왜 이렇게 아, 아떼?
응, 응. 저 꺼내봐.
아, 이거 아 우주책이라서.
꺼내, 꺼내. 응.
아기.
아, 빼, 빼, 빼.
아기, 아기.
빼, 빼.
아, 진짜 유준아 이거 보여줘. 우주 보여줘.
아니, 자기 몸만한 책을 지금 지금 다리를 저렇게 해서 넘기고 있다고.
아기, 아기.
이모. 안녕, 유준이.
유준아, 유준이 좋아하는 거 찍고 있어?
우와, 우와. 아빠.
아, 어, 아빠 찍고 있는 거야?
아빠.
아빠 지금 쓰레기 정리하고 있어. 남은 거.
음,
키우는 걸 생각하면.
엄마 찍어주세요.
번째. 빠뿌.
나 뽀뽀. 그렇게 좋아?
아니, 유준이랑 지유, 유준이가 좋아하네. 엄청 재밌어.
삶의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손길 안에.
오늘도 식단을 해야 돼가지고 애호박이랑 양파, 소고기. 고기가 많이 있어서 집에 닭가슴살 대신 소고기 좀 먹다가 또 물리면 닭가슴살 먹으려고요. 야채는 많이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민규쌤이 짜게, 짜게는 먹어도 된다고 했거든요. 대신에 하루에 물을 엄청 많이 먹어라. 사 리터 이상 먹어라. 유준이 밥도 다 돼가고 유준이를 깨우러 가겠습니다.
아. 우와. 옳지. 우와, 잘 먹네. 이모 김 들고 올게.
오.
아, 다 먹었다고 벌써?
응?
아, 저 뭐 하세요? <laughs>
밀착 취재.
아니, 진짜 왜 이러십니까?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안녕. 안녕.
자, 들어가자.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안 돼, 안 돼. 너는 유해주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오. 여러분, 지금 이 운동 어, 진짜 힘듭니다. 이거 확실히 스쿼트 못지않게 정말 좋은 운동이라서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laughs>
Hi hi hi. Merry Christmas. 고생했다 온다고. 오자마자 낫이 달라고.
낫이 없으면 못 참겠다.
지금 혜주는 식단하고 있어서 이거 소고기 구워줄 거고 저희는 이거 김치찜 시켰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지 했는데 그래서 언니가 아 뭐 하루 더 있다 가라 하길래 내가 아 크리스마스에는 오빠랑 보내야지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아 강태수한테 오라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아 태수 오빠 절대 안 온다 이렇게
근데 오빠 더 이상 얘기 안 했지. 회의하고 있었거든. 정현이 형 전화 왔어. 내가 회의 중이라도 정현이 형 전화 웬만하면 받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예 형님 이랬는데 첫 마디가 먼저는 야 지금 와 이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송도로 오라고. <laughs> 빨리 와야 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너 내일 쉬잖아 와 이래. 그럼 뭐라는 거야? 예. 그 지금 송도네. 저 퇴근한 지 세 시간 네 시간밖에 안 됐어요.
행님만 한마디면.
그니까 형들이 진짜 좋아한다.
난 태산이 제일 좋아한다.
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음, 거기다 붙일 거야. 아, 죽었다.
어디 어디.
음. 그렇지.
반짝반짝.
반짝반짝하지. 저 기차 책을 읽고 지금 자동차로 기차를 만들고 있는 조유준 씨.
칙칙폭폭.
칙칙폭폭. 준아, 시아야 안녕 해봐.
시아야 안녕.
가서 그렇게 꼭, 꼭 인사해, 유준이.
시아야.
유준아, 시아 옷이 반짝반짝하지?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유준 맛있어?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피로
맛있어? 아빠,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노래하고 있는 그 여호와의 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아 예뻐. 우와.
진짜 작아.
유준 씨 하나만 더 줘.
고마워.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새 걸로 줘야지.
고마워.
유준아, 신호등 건널 때 어떻게 가야 된다고? 손 들고 옳지.
어, 형아처럼 손 들고 가는 거야. 그렇지. 가자.
<laughs> 방금 뭐야? 어색해, 어색해.
유준아 봐봐라. 간다. 유준아. 아야, 네가 그걸 상 다 치웠대. 우리가 치우면 되는데 미안하대.
어. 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좀 치우지.
일어나서 할라 했는데. 쏘리. 칼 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무섭긴 해.
어, 지금 유준이 맘마 줄 거 볶음밥 해주려고요.
어, 유준이 이제
현주한테 밥 해놔라고 했더니 죽을 만들어놨네. 나 해보자이. 이거 지금 제 식단인데 야, 다이어트 식단 맞냐며.
신이, 신이.
최고!
자기,
최고 최고!
다이어트 좋네.
진짜
그 정도면 나도 다이어트 한다.
최대한 맛있게 먹기 위해.
어.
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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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와
손 어떡해?
이렇게 해주자. 빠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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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와.
바와 바와 바와.
응?
누나 이모부 다음에 또 봐요 그래.
이?
유준아, 이모랑 이모부 간대.
잘 있어. 이거 뽀뽀 뽀뽀.
유준아, 이모도 이모도
뽀뽀.
나도 나도.
이모.
지유야 간다 지유야.
뽀뽀 뽀뽀.
뽀뽀. 유준아, 유준아 지유 이모 뽀뽀.
음, 엄마 기다리고 있지. 유준이가 이 책을 진짜 좋아하는데 엄마를 기다리는 아기 올빼미들이거든요. 그래서 엄마를 한없이 기다리는 유준아, 깜깜한데 아기 올빼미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 어떡해. 엄마 보고 싶어서 어떻게 했어, 올빼미들이? 음, 슬퍼. <laughs> 장난꾸러기. 어떻게 기다리고 있어, 유준아? 너... 우와! 드디어 엄마가 왔다! 엄마다! 어떻게 했어?
엄마다!
엄마다! 이렇게 했지. 엄마가 먹이 구하러 갔던 거래. 엄마 사랑해요 해줬지. 어, 맞아. 유준이 엄마 안아줘. 엄마 사랑해요 해줘. 아, 오늘 운동 못 갔습니다. 유준이 재울 때 제가 잠들어가지고 새벽에 일어났거든요. 아, 아 이거 찍어 보내줘야 되는데. 일단 집에 있는 고기 먼저 다 해치울 예정입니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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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저.
예, 박수.